가장 놀란 제품은 막상 발라보면 안녕하세요. 닥터주디 피부과 전문의예요. 요즘 날씨가 많이 춥죠? 게다가 건조하기까지 해요. 이렇게 춥고 건조한 계절에는 수분크림이 필수인 거 알고 계시죠? 닥터주디 구독자분들께서 음, 주디 언니는 어떤 수분크림 쓰세요? 라고 많이 여쭤보셨어요. 오늘 드디어 저의 수분크림을 공개해드릴게요. 먼저 제 피부 타입을 아셔야겠죠? 저는 극건성에 극민감성, 게다가 아토피 피부염 환자예요. 그래서 저처럼 심한 건성의 민감성 피부 타입이시면 제가 좋아하는 수분크림이 딱 맞으실 수도 있어요. 그런데 피지 분비가 너무 많은 지성 피부에게는 좀 안 맞으실 수도 있고요. 저는 수분크림을 고를 때 기준이 크게 두 가지예요. 성분과 제형을 보는데 제가 민감성 피부라서 특히 성분을 더 최우선으로 봐요. 근데 제가 유튜브를 하면서 닥터주디 구독자분들께 시중에도 순한 수분크림을 소개시켜드리고 싶었어요. 그래서 여러 개를 테스트해보다가 드디어 시중에 파는 수분크림 중에서도 순한 걸 하나 찾았어요. 그래서 제가 올해 가장 많이 썼던 수분크림 세 개를 소개시켜드릴게요. 두 개는 피부과 화장품, 한 개는 시중에 파는 화장품이에요. 먼저 성분을 살펴볼게요. 이 두 가지 제품의 공통점은 바로 피부 장벽을 튼튼하게 해주는 성분이 들어있다는 거예요. 그 성분은 바로 세라마이드, 콜레스테롤, 지방산인데요. 이 성분들은 피부의 각질세포 사이사이를 연결시켜주는 접착제 같은 역할을 한다고 보시면 돼요. 이 제품에는 앞서 말씀드린 세 가지 성분이 없긴 해요. 하지만 기본적인 수분크림의 역할을 충실히 하는 성분들이 들어있고 알레르기를 유발하는 성분도 적어서 민감성이 저한테도 잘 맞는 편이에요. 성분 관련해서 이런 수분크림을 추천하는 또 다른 이유는 이 세 제품에는 향료가 하나도 들어있지 않기 때문이에요. 저 같은 아토피 피부염 환자나 민감성 피부이신 분들은 향료에 알레르기 반응이 나타날 가능성이 일반인들보다 더 높기 때문에 향료가 없는 화장품을 선택하시는 게 더 좋아요. 여기서 잠깐! 무향 화장품과 무향료 화장품이 다른 것은 알고 계시죠? 향이 안 난다고 향료가 없는 화장품은 아니에요. 두 번째는 바로 제형인데요. 요즘같이 건조한 계절에는 피부에 물만 뿌리면 다시 건조해지기 때문에 꼭 그 위에 기름 막을 쳐줘야 돼요. 수분크림이라고 적혀 있어도 막상 발라보면 수분 로션처럼 물 같은 제형의 수분크림도 많아요. 그래서 저는 유분기가 많은 꾸덕꾸덕한 연고나 크림 제형의 수분크림을 좋아합니다. 이 세 가지 수분크림은 모두 연고와 수분크림 제형이에요. 제 추천 이유를 들으셨으니 이제 이 제품에 대해 좀 더 자세히 설명드릴게요.
딱 보면 제로이드 인텐시브 오인트 크림이 연고 제형이라 좀 더 유분감이 많을 것 같고 나머지 두 제품이 크림이라 좀 더 수분감이 많을 것 같죠? 그런데 화장품은 무조건 써봐야 되는 게 이 세 제품 중에 제로이드가 가장 유분기가 적어요. 이 두 제품이 얼핏 보기에는 크림 제형인데 막상 발라보면 얼굴에서 광이 나요. 기름광이죠. 그래서 유분기 많은 게 부담스러우신 분들은 제로이드를 한번 써보시고 저처럼 심각한 극건성인 분들은 피부과에서만 파는 바이오더마 아토덤 인텐시브 밤이나 시중에 파는 etude 순정 제품을 한번 써보시는 것도 괜찮아요. 이 세 가지 제품에는 향료와 색조 성분이 없어요. 그래서 민감성 피부분들에게 다 적합해요. 세 가지 제품 모두 패키지가 다 튜브형이죠. 그런데 가장 놀란 제품은 etudehouse 순정 크림이에요. 이건 그냥 열어서 짜면 안 나와서 사실 깜짝 놀랐어요. 캡을 살짝 돌려서 짜줘야지 오 그때 나와요. 이렇게 캡을 돌리는 방식으로 수분크림과 공기와의 접촉을 한 번 더 완벽하게 차단시켰어요. etude 순정의 더 좋은 점은 이지 사이즈도 있어서 외출할 때 얼굴이 건조할 때마다 나가서 덧바르기에도 딱 좋아요. 본품을 나중에 구입했는데 진작 살 걸 좀 후회가 되더라고요. 바이오더마 패키지에서 조금 아쉬웠던 점은 입구 주변에 화장품이 계속 묻어요. 아무래도 크림 제형이라 좀 잘 흘러내려서 나중에 입구 주변에 좀 꾸덕꾸덕하게 지저분해 보이는 경향이 있더라고요. 그런데 외국 학회에 갔더니 이런 대용량이 있더라고요. 이건 펌핑 형식이라서 입구가 지저분해지지도 않고 정말 좋아요. 제로이드도 튜브형이고 거꾸로 세워서 입구가 좀 지저분해지지만 연고 제형이라 덜 흘러내렸어요. 그런데 세 가지 화장품 모두 불투명한 재질이라서 얼마큼 남았는지 파악하기가 어려웠어요. 그리고 이렇게 꽉 짜서 쓰면 구겨져요. <laughs> 근데 etude 제품만 좀 덜 구겨지는 말랑말랑한 재질이에요. 저 같은 사람은 수분크림이 없으면 단 하루도 살기 어려운데 이렇게 안 보이게 용기를 만들어 놓으시면 나중에 화장품을 언제 또 사야 될지 되게 고민이 돼요. 그래서 저는 마음에 드는 수분크림이 있으면 한 반 정도 썼을 때는 하나를 미리 구입해놔요. 오늘은 저처럼 극건성 피부이신 분들을 위해 유분기 뿜뿜인 수분크림을 소개시켜드렸어요. 그런데 저처럼 아토피 피부염이 없으시거나 심한 건성이 아니신 분들은 이런 크림은 좀 부담스러우실 수 있으시죠. 그리고 남자분들은 지성 피부가 많기 때문에 역시 조금 이런 크림이 부담스러우실 수 있고요. 나중에는 약한 건성 피부나 수분 부족형 지성, 수부지 피부에도 적합한 유분기가 적당히 있는 수분크림도 한번 소개시켜드려 볼게요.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. 야! 아이고. <laughs> 의성어가 너무 많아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버튼 눌러주세요.